오늘 소개해드릴 바닷가 부동산은 포항 청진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현재 포항 영덕 고속도로 개통으로 이제 현 토지까지 접근성은 편리합니다. 북포항 IC에서 차로 약 한 7, 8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까지 진입하는 도로는 넓게 잘 되어져 있고요. 현재 보시는 바다 조망을 영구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토지는 지금 남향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합니다. 성토도 잘 되어져 있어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보시는 것처럼 진입로도 넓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바닷가에 체류형 쉼터 설치하시고 바닷가 세컨드 하우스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바닷가 주말 농장 그리고 전원주택 부지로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성토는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374평, 평당 55만원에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신포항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바닷가만 중개를 하고요. 포항 바닷가 땅과집 최선을 다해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위치는 포항 오도해수욕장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